안녕하세요. 언제나 저희 바바차 영상 클릭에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 올 뉴 투싼 디젤 일 점 칠 이륜 모던 모델이고요. 모던, 모던 모델 세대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면에 보시는 보시면 라이트 뭐 전혀 안 들어오는 거 없이 잘 되고요. 외관상 보셔도 굉장히 깨끗하다는 거 보여드리고요. 라이트 라이트 그리고 전반적으로 유리 깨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잘 돼 있고요. 측면 쪽도 어, 휠 아니면 휠로 베이스로 해가지고 차 상태 굉장히 이뻐 보이는 거 확인되십니다. 어, 뒤쪽도 엠블럼 엠블럼 다 보이시고, 여기 보시면 루프 캐리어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샤크 안테나까지 뒤에 와이퍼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십니다. 자, 뒤쪽도 마찬가지고 투싼 엠블럼 현대 그리시고 와이퍼 스포일러 장착이 잘 돼 있어 가지고 차 더욱 이쁜 것 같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전동, 음, 전동 가죽 시트에 전동 그리고 광택 작업 마무리돼서 비닐 커버 씌워놓은 거 확인되시고요. 뒤쪽도 아우, 굉장히 보시면 사진상으로 봐도 굉장히 깨끗하고 뒷주머니 있는 것도 확인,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면 요거 레버까지 잘 돼 있습니다. 핸들 상태는 크루즈 기능 잘 들어가 있고 핸들 전화 기능, 볼륨 기능 다 들어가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. 자, 키로수 삼만 사천육백구십오 보이시고요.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인 산타페 시야 뭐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열선, 통풍, 열선, 통풍 들어가고 열선, 통풍 들어가 있고요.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거 보시고 전반적으로 차 상태는 깔끔합니다. 뒷좌석도 열선 이렇게 들어가, 뒷좌석입니다. 운전석 뒷좌석 보시는 것처럼 뭐 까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라이트 조정하는 버튼, 대공조기, 뭐 차가 크기 때문에 대공조기, 히터 이런 거 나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보이시는 것처럼 썬루프, 아, 굉장히 큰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. 트렁크 공간도 커버까지 돼 있어서 전반적으로 더 커버가 더 이뻐 보입니다. 그리고 폴딩이 되고 이 커버까지 돼 있기 때문에 차가 더 한층 더 관리를 잘 돼 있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엔진룸 광택 작업의 마무리, 상품화 작업이 마무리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렇게 차 상태 굉장히 깨끗하다는 거 보여드립니다. 자, 타이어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거 보이시고요. 자, 성능 뭐 연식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성능 점검표 되게 저렴하고요. 보시는 것처럼 없음, 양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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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호 다 되어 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완전 무사고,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자, 검사 날짜는 이천이십육 년 사월 삼일이고요.
보시는 것처럼 용도 이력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차는 저희 판매 금액은 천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취득세, 등록세, 성능보험 다 합쳐서 이전비는 요 대략 요 정도 나오시고요. 이전비 총 차량 구입 비용은 대충 요건데 좀 디씨가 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
대박.
언제나 바바차 클릭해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의 두 번째 차량 현대 올 뉴 투싼 점 칠 이륜의 모던 모델 두 번째 차량 전국 최저가로 소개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내비 블랙, 뭐 차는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정면에 보시는 거 후면도 점 칠 디, 여기 보시면 점 칠 디 투싼 라인 물론 보이시고요. 전반적으로 라이트 라이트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뒤쪽 투싼 점 칠 디 굉장히 사진상으로 보셔도 굉장히 깔끔하게 이뻐 보이게 잘 비쳐 보이는 게 굉장히 보입니다. 휠 상태도 알루미늄 휠 요거 조금 기스 있는데 여기도 조금 기스 있는데 요거는 예, 직접 연락 주시면 좋은 결과를 보답하겠습니다. 자, 엔진룸 컨디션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하죠. 예, 광택 작업, 상품화 작업이 마무리됐기 때문에 차 상태 굉장히 깨끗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보시면 커버, 아, 이런 거 해놓으신 분들은 이제 차를 굉장히 이쁘게 관리하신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핸들 전반적인 센터페시아 굉장히 넓습니다. 키로수 오만 천육백구십칠 킬로미터 보이시고요. 음, 바, 음, 바바차 중고차의 고주병 앵꼬불 들어와 있는 거 없음, 기름 한 칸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셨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키 들어가 있고요. 오토 아, 드라이브 모드 보시면 열선 핸들 다 들어가 있고요. 열선 통풍, 열선 통풍 다 들어간 거 확인되십니다. 전반적인 커버 가죽 시트는 와, 보시는 것처럼 해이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운전석 쪽도 보시면 해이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잘 돼 있습니다. 뒷좌석도 armrest 보시면 비닐도 아직 안 뗀 거 확인되시고요. 크루즈 기능, 핸들, 어, 리모컨 기능 잘 돼 있습니다. 자, 내비게이션, 디엠비 뭐 전반적으로 오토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통풍, 열선, 핸들, 자, 조수석에는 열선만 들어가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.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되십니다. 자, 크루즈 기능 요거 은근히 굉장히 편합니다.
선루프 하이패스 보시면 여기 어, 선글라스 케이스 있는 거 굉장히 좋죠. 보시는 것처럼 아, 어, 통풍 열선 시트 핸들, 조석에는 열선 시트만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조명 바뀌는 거, 트렁크는 굉장히 넓죠. 그래서 뭐 짐은 웬만한 짐은 다 때려 실으셔도 어, 짐 충분하게 많이 싣고 차박할 때도 굉장히 좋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성능 좀 사만 육천칠백오십 원 성능 보험료고요. 보시는 것처럼 양호 양호 올 양호 판정받은 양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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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걱정 없음 다 나와 있고요. 사고는 없습니다. 보시면 트렁크 lid, 트렁크 lid 요거 하나, 단순 수리 요거 하나 있다는 거 완전 무사고, 완전 무사고에 가까운 차량이죠. 주행거리 오만 천대 돼 있고요. 용도 이력 없습니다. 렌트나 영업용 아닌 그냥 자가용으로 나온 거고요. 보시는 것처럼 검사는 이제 올해 삼십일 일 예, 구매하실 땐 저희가 서비스로 자동차 검사해 드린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판매 금액은 저희가 이렇게 판매하도록 하고요. 취득세, 공채, 성능보험료 등 이렇게 나오시고 공채 이런 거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저희는 이 딜러 수수료 영 원입니다. 없습니다. 총 비용은 천칠백 정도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. 언제나 노력하고 언제나 최저가 판매하기 위해 노력하는 바바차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 현대 올 뉴 투싼 디젤 점 칠 일륜 모던 세 번째 모델 전국 최저가 차량 저희가 아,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부담없이 전화나 문자, 카톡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차 조명이 있어도 굉장히 비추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. 정면에 라이트 라이트 전조등 보도 유리 깨지거나 이런 거 돌방 전혀 없습니다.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어, 굉장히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. 후방도 마찬가지로 음, 점칠 투싼 이거 보시는 것처럼 차 뭐 보시면 굉장히 다음 루프 캐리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짐 싣거나 루프탑 텐트라든가 이런 거 하시기에는 편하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엠블럼 투싼 보이시고요. 그리고 운전석 쪽에 보시면 가죽시트 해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잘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. 후방 조수석 뒤쪽도 마찬가지고 가죽시트 깨지거나 거의 사람이 타지 않으시는 가격이기 때문에 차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 거 보이시고요. 핸들 커버 상태로 쭉 돼 있으셔가지고 뭐 한층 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해 보인다는 거, 크루즈 기능 다 보이시고요.
키로수 사만 삼천사백십사 킬로미터 보시면 중고차의 고질병 기름이 있기 때문에 앵꼬불 들어오지 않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. 가죽대 상태, 예, 전반적으로 산타페시아 굉장히 좋다는 거 보여드리고요. 보시는 것처럼 통풍, 그 다음에 열선, 핸들 열선, 조수석의 열선까지 굉장히 좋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보시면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냥 컵홀더 역시도 굉장히 깨끗하게 전반적으로 차 컨디션 상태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공조기 역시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보시는 것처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십니다. 아, 후방 카메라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. 자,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개방감, 아, 여행 가실 때도 요 개방감 있는 선루프 굉장히 좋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폴딩이 되는 레버 레버 다 되어 있고요. 보시면 폴딩이 되기 때문에 차박 가시거나 어디 여행 가셨을 때 평탄화 작업하셔서 한층 더 조금 더 쉴 수 있는 공간이지 않나 싶습니다. 엔진룸 보시면 상품화 작업 다 마무리돼서 관리 상태 정말 잘 되어 있고요. 타이어 휠 상태도 역시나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성능 점검 삼만 구천팔백 원 나오시는 거 확인되셨고요. 보시는 것처럼 연료 누출 없으면 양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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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양호 걱정 없으면 양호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. 보시는 것처럼 사고는 있습니다. 여기 요거 하나예요. 요거 단순 수리 없음. 단순 수리가 아니라 어떤 데 가면 사고가 없음으로도 요거 억울한 무사고 차량인데 휀다 하나 있고요. 보시면 용도 변경 없습니다. 키로 사만 천. 자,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앞으로 한 달이기 때문에 저희가 검사 맡아서 판매, 어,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판매 금액은 요 금액에 잘 기억하시면 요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취득세 요만큼 나오고요. 공채 성능 보험 삼만 구천 이전 대행료 이렇게 해서 이전 요 정도 나오시는데 저희는 딜러 수수료, 개인적인 딜러 수수료를 음, 유튜브에 올라가는 영상에 대해서는 받질 않습니다. 자, 차값만 구매하시고 이전비 내시고 된다는 건 말씀드리고요. 언제나 최저가 차량, 가성비 좋은 차량 찾으실 때는 저희 바바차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